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요즘 최근 들어 친구랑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래가지고 감정이 복받쳐서 솔직히 울고 싶었어요. 솔직히 마음 놓고 울고 싶었는데 옆에 누가 있는 거예요. 누구긴 누구겠어요. 아빠죠. 아빠 때문에 더 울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니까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고 언니들이 이제는 싫어요. 솔직히. 너무 힘들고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혼자 있고 싶고 그냥 그 언니들과는 사과하면 진짜 열받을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사람이 한두 번 실수하면 봐주는데 도대체 얼마나 반복해서 극하잖아요. 솔직히. 생각 없이 하는 행동도 있었고 생각 없이 말 내뱉은 것도 있었어요. 솔직히 그 언니들이. 좀 생각 아니에요. 솔직히. 아니 사람이 음식을 사줬는데 고맙다고 대충 말하고 집에 가는 경우가 어딨어요. 솔직히. 그게 사람이 할 행동이에요? 그리고 또 청소 지가 하면 되지 왜 내보고 시켜? 청소는 그렇다 쳐요. 그리고 또 돈 얘기 꺼내는 거 보니까 진짜 진짜 둘 다 노답이다 노답. 그리고 저 진짜 싫거든요. 너무 싫어요 솔직히. 사람이 저번에도 그랬어. 저번에도 몇 번이나 그랬어요 저한테. 생각 없이 하는 행동 그 계속 이어지고 사과하고 난 받아주고 이어지고 사과하고 난 받아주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해피허스트 다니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해피허스트 다니면 가끔 오는 그 언니 마주치면 누가 또 전달 전달 해주고 누가 또 전달 전달해서 너가 연락을 요즘 안 하더라고 그 언니한테 가면서. 그리고 또 사과하러 찾아오고 나는 싫다.